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있어요. 우리는 항상 감사할 수 있어요. 우리는 항상 사랑할 수 있어요. 우리는 항상 용서할 수 있어요. 주님이 주신 크신 사랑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주님이 주신 크신 사랑 이보다 더 큰 사랑 있나요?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있어요. 우리는 항상 감사할 수 있어요. 우리는 항상 사랑할 수 있어요. 우리는 항상 용서할 수 있어요. 주님이 주신 크신 사랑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주님이 주신 크신 사랑 이보다 더 큰 사랑 있나요? 주님이 주신 크신 사랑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주님이 주신 크신 사랑 이보다 더 큰 사랑 있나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소금 용사 짜잔! 빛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소금 용사 짜잔! 빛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참 아름다워 저 푸른 풀과 나무 저 새소리들 참 아름다워 저 노을 지는 하늘 저 파도 소리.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참 아름다워 저 푸른 풀과 나무 저 새소리들 참 아름다워 저 노을 지는 하늘 저 파도 소리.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의 찬양해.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내 삶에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내 삶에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우리 유치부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함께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찬양과 말씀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기 기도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항상 마스크를 쓰고 생활하는 불편함을 지혜롭게 이겨내는 감사한 마음을 주세요. 예수님 닮은 아이로 가정에서 늘 기쁨이 되게 하시고 날마다 감사한 마음으로 한 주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여러분들 모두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친구들, 여기 팥죽이 있어요. 이 팥죽은요, 엄청나게 특별한 팥죽이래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이 팥죽이 왜 특별한 팥죽인지 함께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말씀의 손 펼쳐라! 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가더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사 절 말씀. 아멘.
어? 누구 배에서 나는 소리지? 전도사님은 아닌데.
어, 배고파. 어우, 배고파.
아, 이 사람의 배에서 나는 소리였어요. 이 사람의 이름은 에서예요.
아, 진짜 배고프네. 들에서 사냥해서 돌아다녀서 너무 배고픈데. 어, 이게 무슨 냄새지? 어, 내 동생 야곱이가 팥죽을 끓이고 있구나.
이 사람은 에서의 쌍둥이 동생 야곱이에요. 에서와 야곱은 쌍둥이 형제였어요. 쌍둥이인데 많이 다르게 생겼죠? 에서는 몸이 붉고 털이 많았어요. 그리고 활동적인 사람이라 밖에 나가 사냥하는 것을 좋아했어요. 에서와는 반대로 동생 야곱은 몸이 매끈하고 얌전해서 집에 있는 것을 좋아했어요. 야곱은 보글보글 팥죽을 끓이고 있었어요.
야곱아, 이 형이 지금 배가 몹시 고프다. 팥죽 한 그릇만 줄래? 싫어. 그냥 줄 순 없지. 어떻게 하면 줄래? 아, 형 지금 진짜 배고파.
형, 내가 팥죽을 줄 테니까 형은 나에게 장자의 명분을 팔아. 떡도 줄게.
장자의 명분? 까짓거 그래 너 가져라. 배고픈데 그게 무슨 소용이냐? 얼른 팥죽 좀 내와봐. 배가죽이 등가죽에 붙어버리겠어.
<laughs> 좋아. 여기 팥죽. 친구들, 장자의 명분이 무엇일까요? 장자는 첫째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이때는 첫째 아들이 굉장히 중요했어요. 왜냐하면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집안을 이끌어 가야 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장자는 다른 형제들보다 더 많은 재산을 물려받았어요. 그런데 친구들, 우리가 원한다고 해서 첫째로 태어날 수 있는 건가요? 아니에요. 첫째로 태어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고 그리고 그만큼 큰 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야곱은요, 형인 에서보다 아주 조금 늦게 태어났다는 이유로 동생이 되었어요. 그래서 큰 복을 받을 수 있는 에서의 자리가 항상 탐나고 부러웠어요.
그랬기 때문에 오늘 이 형 에서에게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달라고 이렇게 말한 거예요. 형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뜻과 복을 가볍게 여겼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장자의 명분과 팥죽 한 그릇을 바꿔버리고 말았어요. 이 일 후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장자인 에서가 아버지 이삭에게 받을 축복을 동생인 야곱이 모두 받게 되었어요. 에서는 너무너무 화가 났어요. 하지만 어쩔 수 없었죠. 이렇게 에서는 돈으로는 구할 수도 없는 엄청나게 값진 장자의 명분과 달랑 팥죽 한 그릇을 바꾼 것이 되었답니다. 사랑하는 예쁨 유치부 친구들, 우리는 에서처럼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않기로 해요. 당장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소중한 것을 놓쳐버리는 어리석은 실수는 하지 않기로 합시다. 지금 당장 내가 원하는 것을 선택하고 원하는 것을 따라 살아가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실까, 하나님이 어떤 것을 기뻐하실까 고민하고 생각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우리 예쁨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이 시간 예쁘게 기도하는 우리 예쁨 유치부 친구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당장에 원하는 것에, 지금 내 눈에 좋고 내 몸에 편한 것에 마음을 뺏겨 소중한 것을 놓치지 않도록 인도해 주세요. 나의 기쁨을 위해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살아가고자 선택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도록 은혜 내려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퀴즈입니다. 배가 고파서 장자의 명분과 팥죽을 바꾼 사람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일 번 야곱, 이 번 에서. 정답을 적어 선생님이나 전도사님에게 보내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